다음은 당신의 차례다. 의뢰인이 두 번이나 구속되는 것은 변호사에게도 심정적으로 타격이 크다. 정치의 영역이 침범해서는 안 되는 것이 법치이다. 그런 모든 영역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인다. 비단 대통령 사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. 응. 다음은 당신의 차례이다. 필부필부들이 이런 일을 겪는다면 변호사들이 무얼 할 수 있을까? 대통령께서 현금을 들고 다니실 리 만무하기에 창졸지간에 돈 한 푼 없이 들어가셔서 아무것도 못 사고 계셨고 어제까지는 정식 수용번호가 부여되지 않아 영치금이 입금이 안 된다고 전해들었다. 어제 늦게서야 수용번호가 나왔고 오늘 오전에는 압수수색에 다들 정신이 없었다. 4시 전에 입금되어야지 주말 전에 영치품을 살 수 있다 해서 급히 입금을 하였다. 수천억대 비리에 연루된 것도 아니고 누구에게 불법 후원을 한 것도 아니고 탈탈 다 털어도 개인이 착복한 건 하나 없이 격노한 게 죄가 되어 특검. 계엄을 내라니라 특검. 김계리, 다음.
이호근방송 구독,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